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기에 오늘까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무지몽매하고 연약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시고 또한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런 그와 같은 형통함과 풍성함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나라가 잘되고 우리의 가정이 잘되고 우리의 사업장이 잘되고 우리의 자손들이 잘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 나라를 도우셔서 보릿고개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던 그 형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던 반만년의 역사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렇게 풍요롭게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강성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더 부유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더 하나님 앞에 더 충성스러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나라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내리시는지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떤 복을 내리시는지를 아무런 것도 깨닫지 못할지라도 하나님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보고 보고 부러워하게 하시고 그래서 세상 모든 이들이 여호와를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속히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이후로 너무나 많은 교회들이 침체되고 그리고 또 어려워져 가운, 어려워져 가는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속히 부흥의 역사를 다시 한 번 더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채워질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신앙들도 나태해지고 풍요로움 때문에 또한 느슨해져 버린 우리의 모든 신앙들도 다시 한 번 더 뜨거워지게 하시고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사명감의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 앞에서 싸우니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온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말씀 앞에 다 겸손히 엎드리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의 능력을 덧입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나가서 선포하며 사용하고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또한 우리 모두가 보게 하셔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 삼 장에서 재판에 나타난 솔로몬의 지혜 두 어, 창녀의 아들 이야기, 너무나 유명한 그 재판의 이야기를 통해서 솔로몬의 지혜가 한번 나왔었고, 그리고 행정조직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솔로몬이 지혜롭게 잘 한 내용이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솔로몬이 지혜롭게 나라를 잘 통치하였을 때에 그 나라가 풍성해지고 형통하게 되는 그런 모든 것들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결과 이 이스라엘 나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게 되매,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게 된다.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아지리라. 고 이렇게 말씀하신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큰 강 유브라데와 어, 그 애굽의 하수까지, 그러니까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하수까지, 그리고 대해와 아, 그리고 이제 요단까지, 그렇게 동서남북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의 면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의 면적을 한 번도 다 차지하지 못하고 거의 비슷하게 차지한 때가 있었는데, 그때가 바로 지금 솔로몬의 때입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의 때가 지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르호보암 시대에 나라가 갈려지게 되고, 그리고 또한 여기저기서 반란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다시 축소되어졌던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였을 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붙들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나라를 강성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약속하신 모든 축복들을 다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놀랄 것이 이 뭐 몇 가지가 있다고 그러는데, 그 중에 두 가지가, 아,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저 사람은 절대로 천국에 못 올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런데 천국에서 어, 만나게 되는 것 때문에 놀라고, 두 번째는 또 저 사람은 어, 그, 그 사람은 천국에 절대적으로 와 있을 사람이라고 여겼었는데, 그런데 천국에 없어서 놀라게 되고, 또 하나는 천국의 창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것이 너무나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기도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제대로 누리지 못했던 것에 대하여 놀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것들, 엄청난 것들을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라는 것이 천국을 경험한 사람들의 간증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솔로몬 시대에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뻐하셔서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에게 그와 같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들을 거의 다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그것도 온전히 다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거의 비슷하게 이루어가게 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거의 비슷하게까지 이 땅만 차지하게 된 것이 아니, 아니고 어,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먹는 것에 풍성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역대 이래로 인간들이 굶주리지 않은 시대는 별로 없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가장 굶주리지 않는 시대죠. 전 세계적으로 어, 거의 모든 나라들이 이 보, 그 예, 예, 어, 우리가 십, 하루 세 끼를 먹는 것이 십팔 세기 이후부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이전에는 두 끼 아니면 한 끼, 이렇게 사람들이 하루에 한 끼 내지 두 끼 정도를 먹고 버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전에 임진왜란에 대한 그, 그것을 보니까 어, 부산 동래성 전투 때 죽었던 사람들을 해자에다가 집단 매장을 한 것이 이제 발굴이 되었는데, 그 발굴된 사람들의 그 뼈를 보니까 전부 다 영양실조에 걸려 있더라고 하는 그런 어, 보도를, 그, 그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다 굶주렸습니다. 다 배고팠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시대에 하나님께서 복을 풍성하게 주시니까 모든 백성들이 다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였다. 먹을 것에서 부족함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그 강은 유프라테스 강을 이렇게 의미합니다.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 나라의 풍성함은 어, 이방 나라들, 그러니까 솔로몬이 정복한 하고 굴복시켰던 그런 나라들의 조공으로 말미암아 풍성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 자기 백성들에게 세금을 과중하게 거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주변 나라들이 굴복해서 바치는 세금으로 그렇게 풍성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랜드 브릿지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랜드 브릿지, 대륙과 대륙을 잇는 다리라는 그, 어, 이야기죠. 그래서 이 나라는 어, 자칫하면 이쪽 저쪽으로부터 짓밟히는 운명을 타고났을 뿐만 아니라 또 잘 될 때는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하면 짓밟으려 오는 것이 아니라 통행세를 내면서 상인들이 이렇게 무역을 위해서 지나다니는 교통로가 됩니다. 지나다니는 그 상인들이 내는 세금만 해도 그 이스라엘은 굉장히 부유할 수 있는 그런 땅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헤롯 시대, 예수님 당시의 그 헤롯 시대에는 솔로몬 시대보다 더 돈은 풍성했다고 그러죠. 이스라엘의 땅은 온전히 다 회복하지 못했지만 솔로몬 시대만큼 넓지 못했지만 그렇지만 랜드 브릿지로서 로마가 평화를 이렇게 가져오고 전쟁이 없어지고 나니까 이제 교역이 늘어나게 되고 교역이 늘어나게 되면서 유다로 지나다니는 그 상인들이 많아지게 되고 그래서 엄청난 세금이 걷히면서 솔로몬 시대보다도 헤롯 시대가 훨씬 부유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위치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실 때와 그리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의 역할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실 때는 불리해 보였던 그것이 오히려 강점이 되어서 그것이 엄청난 축복이 되는데 반면에 만약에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살기 시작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축복이 오히려 저주가 되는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행하셨는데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누리는 모든 좋은 것들, 그 모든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보시고 더 많이 부어주기도 하시지만 그러나 믿음이 제대로 어, 세워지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는 성도가 된다면 만약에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냥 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그 성도의 모든 지금까지 좋게 누렸던 그것들이 저주가 되고 징벌이 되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자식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떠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버려두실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 악한 사람들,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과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거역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세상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께서 유기하고 계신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은 그들은 지옥 갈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시기에는 먹을 것이 풍성해졌습니다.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삼십 그루요. 뭐 이거 엄청난 먹을 것들이 그 궁궐에 그 음식이 하루 음식량이 엄청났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살찐 소가 열 마리요, 초장의 소가 스무 마리요, 양이 백 마리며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 이런 엄청난 양을 하루에 먹어치우는데 그런 것들이 넘쳐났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왕국만 넘 풍성했던 것이 아니라 온 나라의 백성들이 다 풍성했었습니다.
이것은 어, 그리고 또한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까 축복해 주시니까 평화를 누립니다. 이 평화는 그야말로 중요합니다. 만약에 전쟁을 어, 우리가 전쟁의 한가운데 가면 의인이나 악인이나 다 고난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전쟁의 와중에 애매하고 억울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죽어가는지 모릅니다. 우리, 우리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봐도 그렇고, 그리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지금 싸움을 봐도 그렇고, 애매한 아무런, 아무런 죄도 없는 민간인들, 아이들, 여자들, 뭐 이런 사람들도 인정사정 없이 그렇게 죽어가는 것이 전쟁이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고 추위에 몸을 데피지 못하고 그렇게 얼어 죽어가는 것이 그것이 전쟁입니다. 우리나라도 육이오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얼어 죽고 그리고 총 맞아 죽고 그렇게 비참하게 죽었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육이오 때의 사진 한 장을 보면 저는 목이 메이는 사진이 있는데요. 어, 여, 어머니가 그 싸, 전쟁터에 총 맞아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 어린 아이들이 그 엄, 어, 엄마 아, 아기죠. 아기 아장아장 걸어 다닐 만한 그런 여자아이 하나가 엄마의 시신 앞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앉아서 엄마의 시신을 붙들고 울고 있습니다. 아, 그것이 이제 전쟁의 참화인 것이죠. 우리 민족이 겪었던 전쟁의 참화. 아, 그런 것들이 이제 평화가 없으면 우리가 그런 세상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오랫동안 평화를 누렸습니다. 오십이 년 전쟁이 끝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전쟁을 막아 주셨습니다. 지금 칠십 년 이상을 지금 전쟁 없는 시기는 우리나라 역사상 반만년 역사상 그야말로 보기 어려운 평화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부흥되게 하시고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게 하시고 그리고 경제도 그렇게 부흥되게 하시고 이 강성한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돌아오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솔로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땅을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수많은 백성들을 주시고 그리고 또한 지혜를 주셔서 많은 것들을 알게 하신 이 문명의 발달을 허락하신 것과 같이 이 나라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이 나라가 잘 되게 하시고 부흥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그리고 또 발전하는 나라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도 많이 발전되었지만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적으로 무역 뭐 칠 대 강국, 육 대 강국 뭐 그렇게 이야기하고 군사력도 뭐 세계 육 위, 칠 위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렇지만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는 중국이나 러시아나 일본 이런 나라들과 비교하면 우리나라는 그야말로 어, 어, 빈약한 상황, 연약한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어려운 상황, 위태로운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은 이런 위치에서 잘 되기 위해서는 더 큰 축복이 필요하고 더 큰 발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물론 지도자를 잘 뽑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지도자를 뽑는 것은 선거 한번 하는 것으로 끝이 나는데, 그 선거를 통해서 좋은 지도자를 뽑는다고 해서 그런 나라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우셔야 그런 좋은 나라, 발전하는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게 하시기 위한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순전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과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응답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기도한 것에 대하여 응답하셔서 솔로몬에게 이와 같은 풍성한 좋은 모든 것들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기 위하여 준비해 놓은 것이 무지, 무한하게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열심으로 기도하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다 누리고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을 통과하면서 우리가 오히려 그것 때문에 부끄러워하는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가난한 것 때문에 예수 믿는다는 것 숨기고 연약하기 때문에 숨겨야 하는 그런 상황들도 만날 수 있지만, 그런 상황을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우리에게 그렇게 어렵게 하기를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부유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어, 지경을 넓혀 나가게 하십니다. 그런 좋으신 하나님을 솔로몬에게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응답하실 줄로 믿고 오늘 아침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응답받는 귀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풍성하신 하나님, 어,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 앞에 구하고 또한 응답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마음의 답답한 것들을 감찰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소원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좋은 것들을 충성스럽게 잘 사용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지금까지보다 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힘있게 세우고 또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되 우리가 부끄러운 위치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풍성한 것으로 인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도 힘있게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우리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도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고 형통하게 하셔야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꾼도 붙여주시고 동역자도 붙여주시고 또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시고 또한 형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전하게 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과 비전을 이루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한 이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답답한 모든 상황들 가운데 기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에 대한 그런 간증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와 요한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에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과 같은 그런 권세와 권능이 우리에게 더 풍성하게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밟는 땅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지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